네, 우리 지역 여러분의 건강에 대한 궁금증 해결해드리는 시간, 우리 가족 건강주치의 시간입니다. 이 한국인이 가장 두려워하는 3대 질병은 암과 치매, 또 뇌졸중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한국인이 나이 들면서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은 그 중에서도 바로 치매라고 합니다. 이 치매란 무엇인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는 있지만 왜 발생하게 되는지, 또 건망증과는 어떻게 다른지 질병 그 자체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고 있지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치매와 기억력 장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치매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지금 바로 문자나 전화로 연락 주세요. 신경과 전문의가 여러분의 고민과 궁금증을 실시간으로 상담해 드립니다. 네, 그럼 먼저 오늘의 주치의 명지병원 치매진료센터 한현정 교수님 소개해드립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이 치매에 대한 걱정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혹시 내가 치매에 걸리면 어떡하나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현재 우리나라에는 이 치매 환자가 얼마나 되는지 이 통계 수치로 한번 짚어주시면 조금 이해가 빠를 것 같아요.
네. 네. 우리나라는 2000년에 접어들면서 이미 노령화 사회로 진입을 했는데요. 현재 65세 노인 인구의 한 9% 정도, 57만 명의 치매 환자가 있을 걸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향후 20년 후인 2020년 정도 되면 현재의 3배에서 4배 이상 증가해서 치매 환자가 200만 명 정도로 증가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네. 네. 현재도 약 57만 명이라고 하면 정말 꽤 많은 인구가 치매에 걸렸다라고 볼 수 있을 텐데, 그렇다면 이렇게 치매가 발병하는 원인은 무엇인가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는 아닐 것 같거든요.
예, 치매의 원인 중에서 가장 많은 것은 퇴행성 질환에서 알츠하이머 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외에도 뇌경색이나 뇌출혈 후에 이런 혈관성 질환에 의한 혈관 치매도 가능하고요.
네.
뇌 중에서 그 전두엽이나 측두엽의 위축을 동반하는 전두 측두 치매, 그 다음에 파킨슨병 그 증상들을 동반하는 루이소체 치매와 같이 다양한 원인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빈도가 많은 알츠하이머병 같은 경우는 아밀로이드나 타우 단백질과 같은 단백질이 과도하게 그 뇌에 침착함으로써 뇌 신경세포를 손상시켜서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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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퇴행성 치매 말고도 정말 많은 종류의 치매가 있는데, 사실 보시는 분들께서도 일반적으로 치매하면 이 나이가 드신 분들이 걸리는 병이다라고 아시기 쉬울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실제로 영화만 보더라도 최근에는 젊은 층이 치매 걸리는 영화가 많이 나오거든요.
네.
실제 현재에서도 저처럼 이 젊은 사람들도 치매에 걸리는 경우가 많이 있나요?
언젠가 그 상영되었던 영화 그 내 머릿속의 지우개라는 그 영화의 여주인공처럼 실제로 저희가 젊은 나이 20대에서 30대에 그 치매 증상이 발현이 되기도 합니다.
네. 그렇죠? 네.
되게 초로기 치매라고 저희들이 얘기를 하고요. 초로기 알츠하이머 병에 속하게 되는데 빈도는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 전체 알츠하이머 병의 한 10% 정도 가 여기에 속하게 되고요.
네. 아.
대개는 유전적인 그 염색체 이상에 의해서 발현이 되는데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런 아밀로이드나 타우 단백질이 과도하게 그 뇌에 침착함으로써 뇌신경세포를 괴사시키고 손상시켜서 치매 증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이렇게 젊은 층에게도 치매가 많이 발생을 하는군요. 네, 지금 여러분께서는 이 생방송 C&M과 함께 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이 치매와 기억력 장애를 주제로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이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010-8419-1110번으로 전화 주세요. 전문의가 여러분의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립니다. 그럼 이 치매에 대한 기본 개념들을 선생님께 들어봤는데요. 사실 가장 궁금한 게 이 치매를 걸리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가 하는 거거든요.
치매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뇌의 인지기능 저하와 함께 일상생활 능력이 떨어졌을 때 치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
뇌 기능에 의한 인지기능의 그 어떤 증상들은 크게 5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빈번하게 동반되는 이제 기억력 부분, 기억력 저하, 그 다음에 시공간, 그 지남력, 그 다음에 언어 기능, 그 다음에 실행 기능이나 주의 집중력 등이 뇌가 담당하는 중요한 인지 기능 그 영역입니다.
네. 네.
이런 부분에 이상이 생기게 되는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기억력 장애 같은 경우는 초기에는 최근에 있었던 일의 기억력이 많이 떨어지고 비교적 장기, 오래된 기억력은 잘 유지되는 특징을 보이게 됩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언어 기능 같은 경우는 대화가 할 때 그 대화의 그 내용이 굉장히 빈약해지거나 단어가 바로 떠오르지 않거나 어떤 물건의 이름이 금방 떠오르지 않는 이런 증상들을 특징으로 보이게 되고요.
네.
시공간 능력 저하는 대개는 길찾기 장애로 많이 나타납니다.
네.
그래서 초기에는 낯설고 복잡한 곳에서 길을 잃거나 어떤 이 길찾기에 어려움을 느끼게 되는데, 이제 인지기능 저하가 진행됨에 따라서는 본인이 늘 익숙하게 가던 곳에 길을 잃어버린다든지 오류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실행 기능이라든지 주의 집중력 장애가 같이 동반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런 증상들을 조금 보인다 싶으면 바로 아마 병원에 가서 상담을 조금 받아보셔야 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이 방송 보시다가 전화 주신 시청자분 계시거든요. 바로 연결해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어디 사는 누구신가요?
아, 네. 여기 일산에 사는, 예.
네. 네, 오늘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아, 네. 지금 좀 전에 선생님 말씀하신 내용을 들으니까 다 제 얘기 같아서요.
네.
예. 근데 들어보니까, 운전하다 보면 이렇게 늘 가던 길인데도 이렇게 굉장히 낯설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알던 단어도 많이 까먹고, 대화하다가 대화에 집중이 안 되면서 이렇게 단어 막 다 잊어버려서 전혀 이제 이렇게 대화가 진행이 안 될 때도 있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요즘 들어서 이렇게 머리 뒤쪽이 이렇게 귀 뒤쪽 부분으로 그쪽이 좀 이렇게 지끈거리고 아플 때가 가끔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것도 이제 그런 증상인 건지, 예.
네.
네, 그 앞서 얘기하신 그 운전하실 때 갑자기 길이 낯설어진다든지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는다든지 하는 일들은 사실 우리가 굉장히 그 스트레스가 많거나 수면 부족으로도 일시적으로 집중력이 저하되면 겪을 수 있는 현상인데요. 이게 이제 치매의 증상하고 연관이 되려면 비교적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적어도 이게 뭐 1년에 한두 번 어쩌다가 경험하는 증상이 아니고요. 3개월에서 6개월 이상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나타날 때 의심해 볼 수가 있겠고요.
네.
머리 후두부에 느끼는 통증이나 이런 거는 사실 치매하고 직접적인 연관보다는 뭐 긴장성 두통이나 다른 부분하고 연관될 확률이 조금 더 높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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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청자분 이런 증상이 나타난 지 기간이 얼마나 되셨나요?
올 초부터 좀 그런 증상이 나타났고요.
네.
예, 지금, 그리고 제가 이제 이렇게 수술을 해가지고 이제 병원을 갔다 온 다음부터 조금 더, 예, 심해진 것 같아서, 이게 지금 동반되고 있나 아니면 단순 기억 장애인가 지금 저도 예, 확신이 안 서서요.
네. 네. 올 초부터 그러셨다고 하면 지금 한 5개월 넘게 진행이 되고 계시는 거거든요.
예. 네.
이런 경우에는 어떤가요?
네. 기간은 한 지금 3개월 이상, 5개월 정도 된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아마 그 나이는 그다지 많지 않으신 것 같아요.
네.
지금 한 30대, 40대로 추정이 되는데 아마 수술 후에 기억력 장애가 더 조금 심해진 게 아닌가 염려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대개는 그 수술하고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을 확률이 높고요. 이 3개월 이상 지속되는 이런 증상들이 있을 때 기억력 장애에 대해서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가까운 곳에 신경과 그 전문의들의 진료를 받으셔서 실제로 문제가 있는지는 한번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시청자분 지금 한 5개월가량 이런 증상을 보이시고 계시니까요. 쉽게 그냥 넘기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의와 꼭 한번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전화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전화 주신 분들처럼 사실 나이가 많지 않더라도 젊으신 분들 중에서도 일상생활에서 이 물건을 잘 잃어버린다거나 또 약속을 또 잘 잊어버린다거나 하는 이 건망증 이런 증상 나타나시는 분들 많이 있거든요.
네. 네. 예.
그렇다면 이 치매와 건망증은 어떤 차이를 가지고 구분할 수 있을까요?
네, 치매하고 건망증은 분명히 좀 다른 증상입니다. 이를테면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바쁘다거나 수면이 부족하거나 스트레스가 많거나 할 때 주의 집중력이 쉽게 저하되게 되는데요.
네.
그런 경우에 이제 물건을 어디 두고서 금방 찾지를 못하신다거나 아니면 어떤 얘기를 할 때 단어나 이런 장소의 이름이 금방 떠오르지 않는 일들을 쉽게 경험하실 거예요.
네. 네.
그럴 때 우리가 건망증과 치매하고 연관된 기억력 장애의 차이점은 이런 그 물건을 두고 찾을 때 끝까지 본인이 스스로 노력해도 정말 기억이 안 난다거나 아니면 어떠한 방법으로 물건을 찾기는 했는데 본인이 그곳에 물건을 뒀다는 사실 자체도 망각이 되면 그거는 조금 문제가 있는 인지기능 장애일 수가 있고요.
네. 아. 네.
하지만 물건을 찾았는데 아, 내가 여기에 물건을 뒀었구나 하는 기억력 자체가 생각이 나신다거나 아니면 그게 일회성으로 한두 번 있다가 나중에 호전이 된다거나 하면은 양성 건망증일 확률이 더 높습니다.
네, 그렇군요. 사실 이 치매에 대해 걱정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신데 그중 하나의 이유가 바로 이 치매는 완치되지 않는 병이기 때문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 치매에 걸렸다고 진단을 받은 후에는 이 치료는 어떻게 하게 되나요?
치매의 치료는 일단 크게 약물적인 치료와 비약물적인 치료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네.
약물 치료는 가장 대표적인 것이 아세틸콜린 분해 효소 억제제와 글루타메이트라는 신경 전달 물질의 수용체 길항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네.
이러한 약물들을 사용함으로써 뇌의 인지기능 개선과 함께 뇌 신경세포의 보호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네.
인지기능도 개선이 되면서 치매의 증상을 늦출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만약에 우울증이라든지 이상행동이 동반됐을 경우에는 항우울제나 항정신성 약물을 일부 같이 치료를 하게도 됩니다.
네.
그에 못지않게 더 중요한 것이 바로 그 치료의 시기입니다.
네.
치료 약물은 조기 진단에서 처음에 치료할수록 치료 반응도 좋고 예후도 좋기 때문에 조기 진단에서 빨리 치료하는 것이 굉장히 바람직합니다.
네.
그 외에 비약물적인 치료로는 운동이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뇌의 기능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취미 활동, 암기하는 방법, 독서 활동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비약물적인 치료 방법으로 추천되고 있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치매 역시 신체적 질병처럼 초기에 진단하고 치료를 하는 거다라는 말씀이신데, 그런데 이 치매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초기부터 꾸준히 치료를 받아야 하는 질병인 것만큼 이 의료비도 만만치가 않을 것 같아요. 환자나 가족들에게는 이 의료비 자체가 정말 큰 부담이 아닐 수 없거든요. 이 국가나 지자체에서 혹시 따로 지원해주는 지원책은 없을지 궁금하거든요.
네, 일단 그 치매 진단 후에 앞서 제가 얘기 드린 그런 어떤 특화된 치매 치료제로 치료를 하실 경우에 일정 부분 약제비를 그 환급받아서 보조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는 아마 가까운 보건소나 구청, 그 행정구역의 구청 민원실로 문의를 하시면 자세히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외에 저희가 그 노인 장기 요양 그 보험을 실시해서 그 요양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네. 아.
대개 65세 이상의 그 노인분들은 특별한 질환명이 없이도 장기 요양 급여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어서 담당 선생님이시라든지 아니면 보건소에 문의하셔가지고 혜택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또 제가 얼마 전에 듣기로는 이 치매 환자를 위해서 올 7월부터 치매 특별 등급을 시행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이 치매 특별 등급 어떤 제도인지도 조금 소개해 주세요.
네, 지금 7월부터 그 치매 환자들을 위한 치매 특별 등급이 새로운 제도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네.
기존에 저희 그 노인 장기 요양 그 보험 혜택을 받기 위해서 되게 많은 분들이 신청을 했는데 그중에서 특히 치매 환자의 경우는 특성상 인지 기능은 많이 떨어졌으나 신체 기능은 아주 잘 유지가 되셔서 장기요양 그 등급에서 제대로 등급을 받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네. 네.
이런 문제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제기가 됐고요. 그래서 신체적인 기능이 잘 유지가 되셔서 보행이나 이런 게 가능하시더라도 인지 기능이 많이 떨어져서 케어가 더 적극적으로 필요하신 분들, 치매 환자들을 위해서 치매 특별 등급을 시행을 해서 그분들에게 적절한 요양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네. 아, 네. 이 늘어나는 이 치매 환자에 맞게 이 치매를 지원해주는 제도들도 늘어나고 있으니까 잘 찾아보시고 활용을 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우리가 이 몸을 건강검진하는 것처럼 이 치매 역시 미리 검사를 받으면 도움이 조금 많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상생활에서도 또 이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이 생활 수칙 같은 것들이 조금 있을 것 같거든요.
아, 네. 일단은 치매는 일단 발생하기 전에 예방하기 위한 적절한 그 일상생활 수칙이 있고요.
네.
또 진단받은 다음에도 약물 치료와 함께 이런 생활 수칙을 병행을 하는 게 바람직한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지속적으로 뇌를 사용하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독서라든지 바둑을 둔다든지 장기를 둔다든지 아니면 노래 가사를 외운다든지 단순한 방법부터 이용을 해서 지속적으로 뇌를 인지 훈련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이용을 하셔야 하고요.
네. 아.
두 번째로는 적극적인 사회활동을 권장해 드립니다.
네.
그래서 친구들 간의 어떤 사교적인 모임서부터 종교 모임 그리고 자원봉사까지 넓게 사회적인 네트워크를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유지하시도록 저희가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셋째로는 또 꾸준한 운동이 굉장히 치매 예방과 그 치료에 중요한데요. 실제적으로 저희들이 임상 연구 결과 운동을 중간 정도 이상의 강도로 했을 때 뇌 혈류량이 증가돼서 인지기능의 호전을 보인다는 연구가 많고요.
네. 아. 네.
운동을 하지 않고 비만한 경우에 치매의 발생률이 한 2배에서 3배 정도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운동은 가벼운 산책보다는 약간 숨이 찰 정도로 강도 있는 운동을 일주일에 3회 이상 하시는 게 바람직하겠습니다.
네. 이 치매를 예방하는 이렇게 도움이 되는 식사 방법도 조금 있을 것 같거든요. 그 내용도 조금 설명을 해주세요.
네. 예, 우리가 식사는 어떤 음식들이 몸에 좋은지 이미 잘 알고 계신데 사실 실천하기가 쉽지가 않죠.
네.
우리가 이미 알고 계시듯이 녹황색 채소라든지 등푸른 생선에 많은 DHA가 풍부한 식품들을 섭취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고요.
네.
그 외에도 자두, 블루베리나 브로콜리, 시금치 이런 항산화 효과가 많은 채소나 과일을 일주일에 3회 이상 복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그 외에 호두나 잣 이런 견과류도 간식으로 같이 드시면은 뇌의 인지기능 개선에 효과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알려주신 이 몸에 좋은 음식까지 미리 잘 챙겨 드시면서 이 올바른 생활 습관을 가지신다면 아마 이 치매 발병률을 조금 낮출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지금 방송 보시다가 7852님께서 이 문자를 주셨습니다. 이 고혈압이나 당뇨병, 고지혈증 같은 만성 질환자는 이 치매에 걸릴 확률이 더 높은가요? 라는 질문 주셨거든요.
네. 일단 비교적 높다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특히 이런 대사성 질환, 성인병 중에서 당뇨병 같은 경우는 앞서 제가 설명드린 알츠하이머병의 아밀로이드 단백질의 대사와 인슐린의 대사가 같이 공유하는 부분이 많은 것으로 최근에 알려져 있어서요.
네.
특히 당뇨를 가진 환자들이 알츠하이머병을 훨씬 더 예방하고 조심해야 될 확률이 높습니다.
아, 네.
그 외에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같은 질환들은 되게 뇌경색이나 뇌출혈과 같은 뇌혈관 질환의 위험인자죠. 그래서 혈관 치매의 위험이 높아지는 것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철저하게 조절하고 치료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계속해서 이 다음 문자 메시지 질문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4989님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엄마가 얼마 전부터 저녁만 되면 횡설수설 하십니다. 혹시 치매 초기 증상인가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네, 일단 횡설수설하는 그 내용이 이제 어떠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는 있겠는데, 보통 그 치매 환자에서 나타나는 인지기능의 저하가 오후가 되면은 밤이 되면 훨씬 더 심해집니다.
네.
그래서 그걸 저희들이 일몰 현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
거기에는 이제 햇빛이나 여러 가지 그런 빛 자극이나 이런 게 줄어들면서 그 뇌에도 우리 수면과 각성 사이클을 조절하는 중추에도 같이 퇴행성 변화가 오기 때문에 나타나는데요. 그러한 증상들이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반복이 된다면 다른 부분의 인지기능 저하가 같이 동반되어 있는지 같이 평가를 받으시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네. 네. 역시 이 기간이 조금 오래 지속돼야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의 기간 정도면 혹시 병원을 찾아가 봐라라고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네, 거의 매일 오후에 나타나는 증상이 한 달에서 두 달 이상 반복이 된다 그러시면은 아무래도 연세가 있으시니까요.
네.
빨리 병원에 와서 지금 인지기능 상태에 다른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를 판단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이번에는 1029님께서 또 문자 주셨습니다. 이 아이를 키우시는 분인 것 같은데요. 혹시 10대에도 치매가 올 수 있나요? 우리 아이가 현관 비밀번호를 자주 잊어버리는 등 최근에 이 건망증이 너무 심해져서요. 라는 문자 주셨거든요.
아, 네. 걱정이 많으시겠습니다.
네.
<laughs> 되게 10대에도 그 다운 증후군이나 이렇게 특별한 형태일 경우에 알츠하이머 병하고의 연관성은 있습니다만 유전적인 소양이나 병력이 없는 경우에는 대개 10대에 발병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네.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일단 10대에 이런 그 기억력이 일시적으로 이런 오류가 생길 경우에는 수면 부족일 확률이 더 높을 것 같고요. 사실 우리나라 청소년들이 매우 바쁘지 않습니까?
네. 네.
10대 청소년이라면 8시간에서 9시간 정도 이론적으로는 수면 시간이 돼야 되는데 수면 부족으로 인한 집중력 장애나 아니면 공부나 기타 친구 관계에 대한 스트레스 이런 것 때문에 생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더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이 아이의 잠을 충분히 자게 또 노력을 해주시고 또 스트레스 받고 있는 내용은 없는지 확인하신 후에도 계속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그때는 병원을 조금 방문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9302님께서 질문해 주신 내용 짧게 살펴볼게요. 이 치매는 유전인가요? 라는 질문 주셨거든요.
네. 앞서 얘기 드린 듯이 유전적인 측면은 한 전체 알츠하이머 병을 따져도 한 10% 정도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90%는 유전과 관계없이 누구나에게 어떤 소양에 의해서 발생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대개 가족력을 중요시 하는데요. 한 가족이 염색체 이상에 의한 유전성 질환이 아니더라도 대개는 식이습관이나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과 같은 그런 어떤 혈관인지들을 공유하게 됩니다.
네.
그로 인해서 한 가계에 그 치매가 조금 더 많이 생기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대개 유전적인 소양은 한 10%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역시 치매를 예방하는 데는 이 유전보다는 이 환경적인 식습관 또 생활 습관을 잘 조절하는 게 중요하겠군요. 네, 지금까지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방송에 참여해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푸짐한 선물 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이 명지병원 치매지원센터 한현정 교수님과 함께 했는데요. 혹시 치매가 의심될 때는 꼭 전문의와 상담해봐야 한다는 내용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하시고요. 또 교수님께서 말씀해주신 예방법들 잘 실천할 수 있도록 가족들이 함께 도와줘야 한다는 것도 기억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내일은 이 부동산 정보를 알려드리는 시간 마련되어 있지요. 많은 전세 세입자들이 궁금해하시는 국민주택기금, 전세자금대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전세자금대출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저희에게 연락 주세요. 전문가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립니다. 그럼 남은 오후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알찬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